자, 그 다음 십삼 번입니다. 자, 엘리. 엘리가 walked, 걸었어. 어디에? 학교로 걸어 들어갔고, in a new shoe, 새 신발을. I like those. 나 이 신발 좋아. 그 다음 메건이 whispers, 속삭였고, 자, 엘리와 메건이 같이 가고 있는 상황이죠. 메건이랑. 자, cool, 멋지네 라고 했어. 그 다음에 엘리는 행복함을 느꼈지. 그래서 she, 그녀는 알았어. 뒤에는 that 이라는 뭐가 접속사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자, it was hard. 이때 it은 가주어, 뒤에는 to가 진주어. 자, 어렵다라는 걸 알았지. 뭔 게? To get compliment. 그렇죠? 이때 compliment라는 뜻은 칭찬이라는 뜻이야. 자, 이때 같이 다는, 외워야 할 단어가 뭐라고 했어? 똑같은 발음에 compliment라고 그랬지? 그래서 이때 I는 I니까 칭찬을 해야 되고, E는 이빨, 이 보충, 보완해야 된다 이렇게 했겠죠? 그렇게 외우자. 그래서 이때 e를 쓰면 보충, 보완하다 이런 표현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때 칭찬을 받기 어렵다라는 걸 알았죠. 누구로부터? 메간으로부터. 그럼 이때 그는 누구야? 엘리가 되겠죠? 자, 다음 and. 그리고 couldn't hide her smile. 그녀의 미소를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and를 통해 couldn't는 앞에 있는 new랑 이렇게 병렬이 됩니다. 자, the two friends. 그, <clears throat> 그 두 명의 친구들이 had 가졌는데 desk를 책상을 가졌어. side by side. 나란히 어디서? 뒤쪽에서. 되겠죠? 그러니까 둘이 붙어 앉아 있다 뒤에서. 자, stop talking you two. 그래서 너희 둘 다 조용히 해 라고 said 미스 스미스가 있고, bring your books to me. 나에게 책 갖고 와. If you finish. 니네 끝나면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엘리는 followed Megan. 메간을 따라갔죠. 어디? To the front of class. 수업의 앞으로. She, 그녀는 always let. 항상 허락했는데 메간이 뭐하도록? 먼저 가도록. 그래서 이때 let은 사역동사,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그래서 to 쓰면 되는데 안 되겠지? 그래서 이때 하게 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she felt, 그녀는 뭐야? scared를 느꼈습니다. 어디? 두려움을. 자, 뭘 때? When Miss Smith was upset. 이때 upset은 피피예요. 그래서 얘가 형용사로 쓰여서 뭐뭐한, 즉 화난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원래 upset은 동사로서 뒤집다 또는 내 기분을 뒤집다. 그래서 화나게 하다 이런 표현인데 얘는 피피니까 화나게 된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미스 스미스는 notice, 알아차렸어. 뭐를? Her new shoes, 그녀의 새로운 신발을. 자, those, 그 신발들은 aren't suitable, 적절하지 않아 for school, 학교에 라고 그녀가 말했어. 그녀의 목소리에 차가운 목소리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엘리는 took a deep breath, 깊은 숨을 쉬었어. The shop, 상점이 didn't have, 가지고 있지 않은데 black shoes를 미스 스미스 씨. 그랬더니 she said, 그러고 엘리가 말했죠. Her voice, 그녀의 목소리는 came out, 나왔는데 어디서? 속삭임 속에서, 즉 목소리로 작게 하고 말했다는 표현이 되겠네.
자, 그래서 the school uniform이라는 건 requires 요구한대 black and dark blue shoes. 자, 검정색과 파란색, 어, dark blue. 그래서 뭐라, 짙은 청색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래서 said 미스 스미스가 얘기했고 report to me. 자, 나에게 보고해. 뭘 in proper shoes. 적절, 뭐야, 적당한, 확 적절한 신발을 신고, 그지? 적합한 신발을 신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Please는 그냥 공손한 편이에요. 우리가 맨날 제발 하지만 그 제발 아니다. 그냥 공손하게 표현하는 거다. On Monday. 언제? 월요일에. She, 그녀는 use a quiet shout voice. 그랬죠? 조용하지만 외치는 목소리. 이때 그녀 누구? 선생님이 되겠죠. 미스 스미스. 자, and 엘리는 뭐 했어요? Shivered 했다. 이때 shiver는 떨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자, 좋다가 기분 나쁜 상황이 되는지. 아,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